추워요. 안녕하십니까, 온유겸손입니다. 새벽 어두울 때 차가운 공기를 마시면서 말을 타고 오늘 현장은 식재, 식재 굴취를 하러 왔습니다. 자, 영상을 올려야 되는 부담감을 안고 있었지만 귀차니즘이 저를 이겨서 우리 오천만 구독자 분들께서 기다리시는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늦게 올리는 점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식재 굴취 오랜만에 또 식재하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뭐 묘목이라고 하기에는 좀 크고 한 뭐라고 해야 돼? 묘목에서 조금 큰 중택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나무 굴취를 하는데 이렇게 분을 이렇게 뜨는 거 처음 보셨죠? 이거는 분이, 분이 조금 사라질랑 말랑 할 정도로 컸는데 기존에 분이 조금 남아 있어 가지고 모양이 이게 이제 멀리 가는 거면은 이쁘게 삽으로 따가지고 해야겠지만 멀리 가지 않고 한 몇 킬로 지점에 옮겨 심는 거라 기존에 있던 분을 그 속에 있는 분을 조금 살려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고무바만 매가지고 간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또 나무를 굴취도 하네요. 뭐 이렇게 시키는 대로 하는 거니까 저는 약간 바가지 거꾸로 해서 뜰 수 있나 해가지고 해보는 건데 그렇게 하루 종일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기존의 분도 살아있고 멀리 가지도 않고 하니까 이렇게 가볍게 분을 떠서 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여기 많죠? 여기 조그만 나무들이 많은데 요거 조그만 나무들 다 옮겨 심는다고 해서 이렇게 분이 아닌 가볍게 기존 분을 살리는 방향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간 영상을 못 올린 또 변명을 하자면 그 쇼츠에 올라간 그 머리 지진나는 수로관을 한 이, 삼 주 놨는데 아이고 진짜 이, 삼 주 힘들게 보냈어요. 진짜 키 집어던지고 막 가고 싶은 생각이 막 굴뚝 같은데, 일이 힘들다기보다는 그 관 하나 놓는데 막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분들이 뭐 결코 일을 못 하시는 분들은 아닌데 뭐 수로관을 맨날 놓는 작업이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다 하시는 작업 하시는 분들인데 그게 이제 버림을 안 치다 보니까 뭐 대충 논다면 뭐 일도 아니겠는데, 또 감리가 조금만 어긋나도 막 뭐라고 하니까 그거를 막 진짜 일 밀리미터 단위로 막 맞추느라고 정말 애먹었어요. 막 감리 막 하, 감리도 열받고 막 처음에는 막 수로관이 왜 이렇게 생겼나 했다가 또 어? 작업자들 탓도 했다가 막 여러 가지 하여간 별 생각이 다 들는데, 결국에는 감리가 그 너무 무리한 요구를 했다. 그렇게 하려면 버림을 치고 그 보호공구리까지 치는 정도라야 그 정도 맞추는 건데, 아, 막 버림도 안 치고 맞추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아무튼 변명을 좀 해봤고요. 자, 이제 그 아까 조그만 나무들은 지금 다 이렇게 분 뜰 수 있게 바가지 거꾸로 차가지고 다 제껴놓은 모습이었습니다. 금방 지나갔네요. 자, 여기는 저 공투 사장님께서 분을 뜨는데, 요 빨간 라카 칠한 거는 너무 따닥따닥 붙여 심어서 그런지 나무가 안 좋은가 봐요. 그냥 폐기 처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폐기 처분 하려고 나무를 이렇게 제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나무는 폐기, 빨간, 빨간 줄 그려져 있는 거는 폐기하고 나머지 나무들은 분을 뜨는데, 이게 처음에 심을 때 잘못 심은 건지 왜 이렇게 따닥따닥 붙여서 시-, 왜 그렇게 따닥따닥 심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따닥따닥 심는 바람에 나무가 제대로 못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폐기. 근데 요 앞에 지금 분, 분 파놓은 거 요거는 살려야 되니까 나무 넘어갈 때 요거 가지 안 다치게 조심해야 됩니다. 오랜만에 식재를 하러 와가지고 재미지게 했습니다. 원래 식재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프라이드가 강한 분들이 계세요.
뭐 프라이드 강한 거는 괜찮은데, 예전에 제가 식재하러 한번 갔는데 아, 장비기사 알기를 되게 우습게 하는 그 뭐라고 하죠? 나무, 나무쟁이? 나무쟁이가 있었는데 반장도 아니고 그 밑에 사람인데 장비를 되게 우습게 막 그 손가락으로 까딱까딱거리고 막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 사람은 어디 가서 한번 큰 코 다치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뭐 뭐라고 하는 성격은 아니니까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기분이 되게 안 좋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프라이드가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 같이 일하는데 웃으면서 일하면 좋은데, 근데 여기, 여기는 지금 식재하러 온데 작업자들은 너무 좋더라고요. 서로 의견 얘기하는 것도 되게 조율도 잘 되고 되게 편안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지금은 지나갔지만 그 아까 팠던 데 구덩이를 메워가지고 이렇게 대메우기를 해주는 거죠. 이거 대메우기를 안 해주면, 물이 고일 정도로 대메우기를 안 해주면 다음에 또 분 갖다가 심을 때 좀 애먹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는 안 해도 되지만 저는 좀 오버해서 좀 깔끔하게 해놓긴 했는데 대충만 나라시를 해놓는 게 다음에 또 작업할 수 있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고, 저 조그만 소목들 작은 거는 요 포터 일 톤 차에 이렇게 가까우니까 날라 주려고 이렇게 실었고요. 그리고 좀 큰 것들은 이십오 톤 카크레인이 와가지고 또 다 싣고 갔어요. 다 실지는 못하고, 네, 요거 분 뜬 거를 옮겨 놓고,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있죠. 근데 분은 생각보다 크지 않게 떠서, 예, 오늘 뭐 대목이 하나도 없어 가지고 아주 편안한 작업이었습니다. 나무가 모르겠어요. 나무, 저도 나무 볼 줄은 모르는데 나무가 조금 별로 같아요. 별로. 예, 이 왼쪽에 있는 나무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요런 것들, 요런 짤, 키 작고 조금 잘 퍼진 거는 좀 이뻐 보이는데 저 오른쪽에 키 크고 끝에만 달려 있는 거는 진짜 볼품 없더라고요. 또 나무쟁이들이 보는 눈은 또 다를 수가 있겠죠. 식재 하시는 분들도 요 바 묶는 요령이 참 가지각색입니다. 여기 그나마 오늘 캔 식재 중에 조금 분이 조금 큰 편이네요.
예, 바도 잘 묶으셔가지고 이렇게 안정감 있게 가지가 상하지 않게 예, 잘 묶으셨더라고요. 이게 진짜 막 비싼 거는 엄청 비싸잖아요, 나무가. 진짜 막 좀 단위가 있는 나무들은 굉장히 조심스럽겠죠. 진짜 뭐 만약에 엄청 비싼 나무다고 하면 장비기사도 긴장을 할 거예요, 아마. 가지 상하는 거, 그리고 뭐 그 줄기 껍데기 벗겨지는 거 이런 거 되게 민감한 사람들 있죠. 조심해 줘야 됩니다, 장비기사도. 아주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예, 가지 하나 부러질 때마다 내 팔이 부러진다는 마음으로 <laughs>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고, 자, 저 안에 있는 나무, 안쪽에 있는 나무를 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좀 대메우기를 조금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대메우기를 해주면서 저 안쪽에 나무들을 들고 나올 수 있도록 길을 내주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나무 저 이십오 톤 카크레인이 와가지고 실어주고 있죠. 나무가 조그마, 조금 해가지고 그루 나무 수가 엄청 많았어요. 한 백, 백몇 그루 되더라고요. 나무가 다 작아가지고 요, 요, 요쪽에 있는 거 빼고는 다 엄청 자른 나무라 어, 식재 작업 치고는 굉장히 편안하게 굴취 작업이죠. 굴취 작업. 아마 별일이 없으면 내일 작업은 나무를 또 이거, 이거 굴취해 놓은 거 옮겨 놓은 걸 아마 심으러 갈 거예요. 심으러 가서 혹시나 영상을 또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서 이렇게 디제이처럼, 별밤 디제이처럼 또 나레이션으로 한번 또 찍어 봐야 되는데, 아, 이게 영, 이것도 영 참 구독자들 앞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 엄청 귀찮은 일입니다. <laughs> 그래도 또 이 보잘것없는 온유겸손 유튜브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힘을 내고 귀찮지만은 또 영상을 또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전에도 영상을 많이 찍긴 했는데 똑같은 작업 같은 거는 찍어, 찍어도 아 이거 뭐 편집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많이 찍어 놓고 편집했다가 또 지우기도 하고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아무튼 또 열화와 같은 성원이 있으면 영상은 계속 될 수 있습니다. 제 귀찮음을 이길 정도로 관심과 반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온유겸손 채널을 같이 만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laughs> 자, 이제 요 위에 아까 카고차가 나무 다 싣고 나가고 이제 흙 정리. 이 정리를 안 해주면 다음에 와서 또 장비를 또 불러야 되기 때문에 굴취하는 김에 정리까지 다 당연히 해야겠죠. 비 오거나 이러면 다 어려워지니까. 흙이 굉장히 이제 나무 막 여기저기 군데군데 막 파놔가지고 엉망진창이죠. 이럴 때는 바도 하나 떨어져 있고요. 자, 이럴 때는 복잡하게 생각 없이 흙이 많은 쪽에서 흙이 없는 쪽으로 툭툭 던져주면서 들어갑니다. 네. 흙이 많잖아요. 이쪽이 흙이 많으면 없는 쪽으로 툭툭 던져주면서 대략, 대략 맞춰주면 되죠. 대략. 뭐 처음부터 이걸 정리한다는 거는 처음부터 딱 맞춰서 끌고 나오다가 흙 많이 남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흙이 많은 곳에서 없는 곳으로 툭툭 던져줍니다. 일단 어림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어림으로. 한 번에 맞추려면 맞출 수도 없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처음 할 때는 이거조차도 어려웠어요. 저는. 예. 대충 정리된 모습인데 이렇게 많은 데서 없는 데로 이렇게 툭툭 던져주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어림이 돼요. 맞아요. 흙량이. 그럼 그때 좀 씨야기 한다는 느낌으로 이제 뭐 대가리만 툭툭 쳐가지고 조금 면이 사람이 걸어다닐 때 지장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주면 좋죠. 이렇게 뭐 사실 이것도 굉장히 깔끔한 거예요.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저는 조금 약간 이런 거 강박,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조금 막 튀어나오고 이런 거를 막 잘 못 봐서 조금 깨끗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너무 시간 많이 끌면 또 작업자들 싫어합니다. 자, 이쪽이 높은 부분도 대략 제가 흙량을 보고 맞춰놨기 때문에 쭉쭉 끌어다 맞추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나무 장사하는 터인가 봐요. 나무가 엄청 많더라고요. 묘목도 많고. 오늘 다 못 실어 갔어요. 이렇게 남아있죠, 아직. 네, 내가 갈 자리도 조금 정리해주면서 저쪽에 작업자가 또 부를까봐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또 오기 귀찮으니까 빨리빨리 해서 마무리를 해줘야겠죠. 자, 이럴 때 대충 정리할 때는 바가지가 올 때, 갈 때 이렇게 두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높은 데를 툭툭 쳐가면서 해야 되는데 속도는 잘 안 나오긴 하네요. <laughs> 음, 이렇게 올, 오면서 가면서 스윙해가면서 툭툭 정리를 해줍니다. 당기기만 하지 말고 당기고 가면서도 밀어주면서도 왔다 갔다. 어, 이렇게 장비 조정하고 있으면은 옛날 어렸을 때 그 어렸을 때 로봇 만화 보면은 로봇 안에 사람이 들어가 가지고 그 막 팔다리 움직여 가지고 막 그 괴물들하고 싸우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도 납니다. 장비 그 로봇으로 따지면 로봇 머리에 딱 앉아가지고 레바로 로봇 다 조정하잖아요. 이것도 로봇 팔 조정하듯이 레, 아니, <laughs> 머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레바 조정해가면서 밀었다 당겼다, 음, 로봇 팔 조정하는 거죠.
네, 뭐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약간, 약간 이런 거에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별로 좋은 강박관념은 아닌데, 그래서 대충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서 좀 가끔 그 작업 뭐 작업 반장님들이 좀 답답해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대충 할 때는 좀 대충 해줘야 되는데, 아무튼 이때는 작업자들하고 잘 소통이 돼서 시간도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날은 이제 어두울 때 출근을 해서 다섯 시까지 꼬박 일을 했네요. 좀 날씨가 조금 갑자기 좀 어제보다 많이 기온이 떨어진 느낌이었어요. 좀 썰렁하더라고요. 이 겨울이 한참 지금 한겨울인데 그렇게 추운 느낌은 없어요. 그때 언젠가 엄청 추울 때 한 삼 일? 십이월 달 말쯤이었나? 한 삼 일 영하 십 도까지 막 떨어질 때 엄청 춥고서 그 뒤로는 그렇게 추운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날도 아침, 어, 아침에는 되게 좀 쌀쌀했는데 낮에는 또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 평소에 비해 조금 쌀쌀했습니다. 이렇게 대충 정리를 이쁘게, 대충이라고 하기에는 좀 꼼꼼하게 했죠. 하고 오니까 이제 분을 다 떠났더라고요. 네, 이렇게 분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 나무만 얼른 옮겨주면, 옮겨주고 이제 저 나무 팠던 구덩이만 조금 정리해주면 이제 여기는 분만 실어가면 되니까 장비가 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카크레인이 오면 장비는 굳이 없어도 크레인으로 싣고 오니까요.
자, 어느덧 마지막 분 다 빼가고 이제 마지막 분 남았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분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어, 저 분이 좀 부서질라 가죠? 너무 세게 밑에가 밑둥을 밑둥에 분을 조금 그 남겨놓고서 저렇게 포장을, 저 분을 감싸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이 나무는 이게 나무가 아까 보셨듯이 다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그런가 다 뿌리가 밑으로 자라가지고 저렇게 깊게 베겨가지고 <laughs> 잘 안 떨어지더라. 원래, 원래 옆으로 뻗어가지고 옆에 있는 뿌랭이 다 잘라내면 옆으로 잘 넘어가는데 <laughs> 이렇게 나무가 뿌리가 밑으로 자랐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 나무가 옮겨졌습니다. 네. 마지막 나무가 옮겨졌으니까 저는 저 사람들은 이제 빠지고 저 혼자 남아서 이거 얼른 정리하고 야리끼리로 끝나는 대로 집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좀 스피드를 올려가지고 집에 빨리 갈 수 있게끔 흙 정리를 빨리빨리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수로까지 살짝 파주면서 또 시간은 다 됐는데 또 깔끔하게 하느라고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해줄 필요는 없는데 또 강박증 때문에 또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나면 어, 집에 갈 때 제일 행복한 순간이죠. 바가지 정리할 때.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 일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영상을 또, 아, 말하는데 조금 망설여지네요. 영상을 또 올린다고 약속을 하면 또 올려야 되니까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별밤 온유겸손 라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뿅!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